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투자의 귀재 라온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또 어디 가느냐. 항상 바쁘죠. 매일매일 갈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매일매일 매순간 가격 분석을 하면서 부동산 매물을 보니까요, 이게 다 그냥 노다지예요. 푸는 족족 그냥 황금알이 그냥 다 여기저기 다 숨어져 있다 보니까 어우 뭐 그냥 멈춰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 여러분 눈 앞에 황금 덩어리가 막 그냥 있다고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면 어떠한 마음가짐이 들겠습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가만히 있는 거지, 눈에 보이면 사람 환장합니다. 미쳐요. 제가 지금 그런 인생을 한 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에 미친놈이에요. 왜? 눈앞에 그냥 그게 다 보이니까. 서울 수도권에 그냥 여기저기 그냥 눈에 보이는 모든 부동산이 저건 어, 싸고 비싸고 이게 다 판단이 되고 분석이 가능하니까요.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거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지금 어디 왔느냐, 또 여기도 진짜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하기 너무나 괜찮은 매물이거든요. 그래서 무주택자, 일 주택자까지는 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추천드릴게요. 진짜요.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상동역의 스타팰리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매물이 가장 저렴한 게 음, 삼억 이천부터 나와 있는데요. 물론 그것은 탑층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투, 어, 평수는 거의 비슷한데 투룸하고 쓰리룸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투룸이 같은 거의 비싼 평수에 투룸은 조금 많이 싸고 한 약 한 오천만 원 정도 쌉니다. 근데 같은 평수의 쓰리룸은 약간 비쌉니다. 어, 그런데 어, 쓰리룸인데 삼억 이천, 탑층이지만 매매가 삼억 이천, 남향입니다. 여기가 남향, 동향, 서향이 있는데 남향, 어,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 남향하고 서향이 있는데 남향이고요. 그래서 남향이 더 좋은 거 아시죠? 근데도 삼억 이천, 이게 음, 삼억 이천에서 한 이천만 원 가격 협상해가지고 한 삼억에 사시면 굉장히 좋다는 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그 탑층 매물하고 오늘 어떤 걸 진짜 보러 왔냐면 삼억 오천에 나와 있는 내부 수리가 정말 끝내주게 잘 되어 있는 어, 집을 보러 왔습니다. 내부가요, 사진 보고 계시죠? 영화관이에요. 거실에다가 빔 프로젝트를 만들어 놔가지고 너무나 멋있게 올수리를 해놓은 집을 보러 왔습니다.
아, 기대가 되고 있어요. 매매가 삼억 오천. 이걸 얼마에 한번 가격 협상을 한번 해볼 것이냐? 매매가 삼억 이천이요. 오늘 삼억 이천에 한번 매수 한번 해보려고 마음 먹고 왔습니다. 근데 현재 전세가는 시세가 좀 많이 다운이 되어 있지만 현재 전세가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전세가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억 이천이면 삼천오백만 원 가지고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괜찮죠? 삼, 거의 한 삼십 평에 가까운 삼십 평짜리 아파트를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초역세권입니다. 그냥 나와서 뛰면은 역까지 한 일 분 거리? 아, 너무나 가깝죠. 그리고 여기 상권이 너무나 좋고 학군, 뭐 학원가, 또 인프라, 상권, 교통까지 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한번 관심 갖고 한번 지켜봐 주시면은 여러분들 황금알이 여러분들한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치는요, 현재 가치는요 삼억 후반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근데 삼억에 살 수 있다? 삼억 초반? 너무나 좋죠. 안전마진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더 이상 하락할 수 없는 가격에 내가 좋은 매물을 먼저 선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미래 가치는요, 오억이 훌쩍 넘어갑니다. 한 육억 전후로 어, 예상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하게 지금 선점해서 육억까지 충분하게 바라볼 수 있다는 이 부동산 매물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지금 어떤 책을 들고 있느냐, 제가 이 전국의 책을 총 세 권을 만들었거든요. 그 중에 한 권 보이십니까? 천기누설 매크로 이십 개 공식 책자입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잘 만들었죠? 어, 갖고 싶다고요? 구매하고 싶다고요? 네, 지금 공식적인 출간은 하지 않고 이걸 교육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어, 소중한 이 전국에 딱 하나밖에 없는 부동산 매크로 이십 개 공식, 이것만 알면요, 부동산이 그냥 눈에 그냥 전체적으로 다 보이게 됩니다. 다 전망도 할 수 있고요. 현재 어떤 상황에 어떻게 놓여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모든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일부러 출간을 안 하고 있어요. 출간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러면 부동산을 진짜 말, 와, 그 안목과 인사이트 엄청나게 발전되고요. 그 다음에 눈을 감고 있었던 심봉사가 부동산을 통해서 눈을 뜨게 되는, 활짝 이렇게 되, 되는 정말 엄청난 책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마클 부동산 마스터 클래스 지금 다음 달 팔월 말에 사 기가 예정되어 있고요. 거의 뭐 매달 매번 기수마다 부동산 마스터 클래스를 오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일반, 주말반 있고요. 음, 댓글 보시면 어, 고정 링크 다 해놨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정말 엄청나게 인생 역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그래서 우리 수강생분들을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한 몇 년 동안 수강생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수강생분들 이거 다 어, 교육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정말 단기간에 한 달 만에 부동산 마스터 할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보고 싶다고요? 알고 싶다고요? 듣고 싶다고요? 갖고 싶다고요? 그러면 신청하세요. 확실하게 제가 부동산 마스터, 부동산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가실까요? 내부 보러? 집 보러 가시죠. 여기 지금 스타팰리스 복도에 와 있고요. 지금 복도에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세 개, 어? 부동산 이모, 부천 상동역에 이 부천 일대 한번 내가 투자 매수를 해보고 싶다. 이분을 기억하시고요. 예, 거기에 연락 주시면 너무나 친절하게 이모처럼 엄마처럼 이모처럼 누나처럼 언니처럼 편안하게 정확하게 잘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너무 살기가 좋다는 점, 아, 엘리베이터 세 개니까 너무 좋죠. 예, 이렇게 view도 끝내줍니다. view도. 감사합니다. 네, 지금 스타팰리스 보고 나왔고요. 아, 정말 내부 상태가 사, 사진에 보는 것처럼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뿅 같고요. 근데 가격이 매매가 삼억 오천, 아, 저는 삼억 한 이천 아니면 최대 맥시멈 삼억 삼천까지 예상하고 있는데 그렇게까지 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번 시도 한번 해봐야죠. 다른 층을 봤습니다. 그 올수리 특수리 된 것은 십육 층 남향이고요. 서향 아니, 아닙니다. 남향 너무나 좋고요. 십육 층. 그 다음에 십육 층에 반, 팔 층에 수리가 안 된 기본 깔끔형. 그래도 이게 그렇게 연식이 너무 오래되지 않, 않다 보니까 수리가 안 돼 있어도 내부가 깔끔합니다. 근데 그거는 삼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 이억 육천. 그래서 육천 갭인데요. 우린 육천 갭으로 살 수 없잖아. 더 다운시켜서 한 매매가 삼억. 그럼 전, 어, 전세 이억 육천이니까 갭 차이 사천 개. 괜찮죠? 한 삼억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정말 이 현재 가치보다 계속 쭉쭉 내려가 있, 어, 내려가 있습니다. 왜? 지금 대단지 급매건 위주로 매도가 되다 보니까 지금 나홀로 아파트가 지금 어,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그래서 또 급하신 분들 막 그냥 내 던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가치는 삼억 후반이지만 지금 삼억, 삼억 초반에 다 주워, 어떻게? 주워 받아야 된다. 그래서 한번 주워 담으실 수 있는 분들 빨리 이 스타팰리스 여기 박사 부동산 여기 한번, 어, 이분이 너무나 이 지역에서 가장 잘 해주시는 으뜸가는 부동산 사모님 사장님이십니다. 그래서 한번 편하게 한번 연락 주시고 문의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협상을 한번 해볼 건데요. 아, 제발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안 되면 말고, 왜? 가격 분석해서 매물들은 너무나 많이 있으니까 이것도 찔러보고 저것도 찔러보고 찔를 때 한 열 번 정도 찔르면 진짜 하나 정도는 너무나 좋은 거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찔러보자고요, 여러분들. 저 부동산 투자의 귀재 라온하고 그러면 부담이 덜 하잖아요. 자신감 붙, 붙잖아요. 한번 찔러보러 가자고요. 그래, 한번 찔러보러 가실까요?